자, 정육면체가 있었어요. 정육면체에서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 하는데 지금 이게 정육면체거든요. 정육면체. 네, 이 정육면체를 이 점, 이 점, 이 점을 지나게끔 환상의 칼질을 한 거죠. 그러면 그때 생기는 이 단면은 뭔가요? 이 단면은 얘네가 지금 면이 나올 텐데 이 단면은 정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얘는 정삼각형이다. 그 이유는 정사각형에서 각각 다 대각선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정사각형이 있으면 그 정사각형에서 얘네가 다 대각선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대각선이지, 앞에 있는 정사각형이 대각선이지, 오른쪽에 있는 정사각형이 대각선이지. 그러니까 세 개의 길이 다 똑같겠죠. 세 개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삼각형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정삼각형인데 그 정삼각형까지 우리가 한번 이 꼭지점에서 수선을 내려볼까 하거든요. 수선을. 그래서 이게 바로 높이가 되는 거죠. 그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걔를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 정육면체에서 우리 꼭지점에서 정삼각형 단면에 내린 수선의 길이, 그 길이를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 한 모서리 길이는 A고요. 그러면 얘를 삼각형 BGD, 삼각형 BGD를 밑면으로 하는 그런 삼각뿔이 있겠죠. 얘가 밑면. 그럼 이거를 부피를 구해보면은 얘는 내가 지금 누굴 구하려고 하면 여기가 지금 A, B, C, D가 될 테니까 얘가 C가 되니까 얘가 G가 되고 그럼 얘가 C가 될 테니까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뿔은 이제 C를 거꾸로 꼭지점으로 하면서 BGD 이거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 부피인데 얘가 뿔이잖아? 그러니까 3분의 1 곱해줘야 돼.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가 BGD는 지금 정삼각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만 알면은 4분의 루트 3 A 제곱이죠. 여기서 잠깐, 자, 정삼각형이 있었다. 이 정삼각형에 한 변 길이가 있다. 그럼 높이랑 넓이를 구할 수 있어야 되지. 높이는 뭐라고? 2분의 루트 3배 한다. 그럼 넓이는 뭐라고? 4분의 루트 3 A제곱을 한다. 그러니까 한 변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의 한 변의 길이라는 것은 A와 A의 대각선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또 그려보면은 정삼각형이 있었다. 근데 여기가 A고 A다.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저기 한 변일 텐데 걔는 직각 이등분삼각형에서 1대1대 루트 2니까 A 루트 2가 한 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3분의 1하고 밑넓이를 구할 거거든요. 여기다가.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뿔은 원래 그렇게 구하니까 곱하기 높이를 해줄 거란 말이야. 자, 이렇게 구할 건데 밑넓이가 뭐냐 하면은 밑넓이는 4분의 루트 3, 4분의 루트 3하고 a를 제곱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a가 얼마예요? a 루트 2. 한 변이 a 루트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루트 2를 제곱해요. 지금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a 루트 2이기 때문에 걔를 제곱한다? 근데 우리 높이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걔를 x로 잡아주면 되죠. 이렇게 구한 DGD를 밑변으로 해서 구한 뿔의 부피하고, 나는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한테 보이는 발바닥 있죠? 요거를 밑넓이로 할 거거든요. 얘가 BCG, BCG. 이번엔 삼각형 BCG를 밑면으로 하는 그런 삼각형의 높이를 구해보겠다. 부피를 구해보겠다 이런 얘기인데, 그럼 얘가 밑면이면 얘가 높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로 한번 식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가 이제 뿔의 부피를 구할 건데 어떤 뿔이냐 하면은 D가 각 뿔의 꼭지점이 되는 거지. 그래서 D를 꼭지점으로 하고 밑에가 BCG가 되는 거지. BCG 이렇게 되는 이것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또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시고요. 3분의 1 곱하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할 건데, 자, 밑넓이가 얼마냐 하면은 얘가 한 면이 전부 다 A잖아요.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니까 A 제곱을 하는데 2분의 1까지 곱해줘야 돼. 그래서 2분의 1 A제곱. 삼각형 곱할 때 2분의 1 곱해야 되는 거 알죠? 그리고 높이도 A거든? 높이 A다. 그래서 구하는데 이 두 개가 어때야 되느냐? 똑같은 뿔이에요. 엄마가 정육면체 두부를 사오셨는데 환상의 칼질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세 점을 지나게끔 획 잘랐다 단면을. 그리고 내가 포크로 폭 찍어서 먹었다 이런 얘기죠. 젓가락으로 폭 찔렀다. 그 길이. 요 삼각뿔을 둘 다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거는 밑넓이를 저기 있는 정삼각형을 밑넓이로 하고 거기까지 이르는 거리를 X라고 잡은 거고, 자, 여기서는 보이는 이 면을 발바닥을 밑면으로 하고 밑면과 높이는 항상 수직이 돼야 되니까 걔랑 수직인 애는 이것이다 라고 해서 이 높이를 A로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부피는 이렇게 구하나 이렇게 구하나 어때야 되죠? 똑같아야 됩니다. 부피는 똑같다. 여기서 X를 구할 수가 있거든. 자, 그럼 똑같은 거 없애면은 3분의 1, 3분의 1 없어지고요. 없어지고요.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공간이 좀 부족한가? 자, 조금만 올려서 여기서 얘는 4분의 루트 3 곱하기 루트 2 제곱하니까 2 a 제곱 곱하기 x는 3분의 1 없어졌죠? 2분의 1 a 제곱 곱하기 A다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럼 여기서 똑같은 거 A제곱 A제곱 없어지고요. 그리고 2하고 4 약분하면 2분의 1인데 얘도 2분의 1이니까 없어지죠? 남는 거는 루트 3배한 X. 그것이 뭐랑 똑같다? A랑 똑같다. 그럼 공식이 나오는데 그때의 높이의 길이는 루트 3분의 A를 하라. 이렇게 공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루트 3분의 A. 자, 외워둘 필요가 있겠죠? 루트 3분의 A다. 이렇게 외워주세요. 한 모서리 길이를 루트 3으로 나눠주면은 저 길이가 나온다는 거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육면체가 있었어요. 자, 지금 정육면체가 길이가 한 모서리 길이가 6이라고 쳐보자. 6이야. 한 모서리 길이가 6인 정육면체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환상의 칼질을 해가지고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랐는데 이 점에서 그 정사각형까지 높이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어요. 그럼 이 높이를 구하는데 이 높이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요? 이 높이는 한 모서리를 루트 3으로 나눠라 라고 바로 위에서 증명했거든요. 근데 한 모서리 길이가 지금 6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6 나누기 루트 3 해주면 되고, 자, 정답은 루트 3, 3분의 6 루트 3이니까 약분해서 2 루트 3이 되거든요. 공식을 외워줍시다. 한 모서리를 루트 3으로 나눠준다. 그런데 외우기 편하게 하려면은 이렇게 외우면 되죠. 만약에 한 모서리 길이가 A인 정육면체에서 대각선의 길이가 가장 길잖아? 가장 긴 길이를 구하라. 정육면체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긴 길이는 뭐냐? 라고 하면은 걔는 대각선 길이로서 한 모서리 길이에다가 루트 3을 곱했었어. 그죠? 근데 만약 문제에서 정육면체에서 물어볼 수 있는 가장 짧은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그게 아마 이 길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이 꼭지점에서 여기까지 내린 이 짧은 길이 있죠? 그게 가장 짧지 않을까 싶은데 그 길이는 뭐라고 말해야 돼? 한 꼭지점에서 그냥 정삼각형에 내려 그은 그 길이로서 A를 루트 3으로 나눈다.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더 빨리 구할 수도 있는 거죠. 공식을 외운다면은. 그렇지만 그렇게 나오게 된 이유는 바로 이 두 번째, 요 부피로서 증명하시는 거죠. 부피가 똑같다. 이 부피와 이 부피를 구하는 데 있어서 누구를 민넓이로 할 것이냐.
이 뒤에 있는 정삼각형 전체를 밑넓이로 하고 얘를 높이로 할 때의 부피랑 이 앞에 있는 거를 밑넓이로 하고 구할 때의 높이랑 똑같다. 이 부피는 어차피 같다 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고요. 네, 거기에서 우리가 공식으로 만들었을 때는 아, 이 짧은 길이의 공식은 한 모서리 길이를 루트 3으로 나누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직육면체에서거든요. 직육면체는 공식이 없어요. 유도를 하셔야 되는데 그럼 한번 유도해 볼게요. 이 길이를 2, 2, 4로 잡을게. 2, 2, 4다. 높이는 4다. 얘도 2, 2, 4로 잡을게요. 환상의 칼질 하셨죠? 세 점을 진하게 잘랐어요. 이 점 엄마가 두부를 사갖고 와서 이 세 점을 지나게끔 단면을 잘라주신 거야. 자, 그럴 때 우리가 궁금한 건 뭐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 높이가 궁금하다. 그 단면까지 높이가 얼마냐? 그걸 구하고 싶으면요. 쟤는 그럼 밑넓이가 누구냐 하면은 저기 있는 이등변 삼각형일 겁니다. 이게 밑넓이가 되는 것이고요. 이제는 얘를 밑넓이로 잡았을 때 그때의 높이는 바로 얘가 되겠죠. 둘 다 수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높이를 이제 구할 수 있는데 누구를 밑넓이로 잡든지 간에 이 삼각뿔의 부피는 똑같을 것이다 라고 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한번 구해볼게요. 뿔이니까요. 얘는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x, x 이렇게 되는 것은 똑같다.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갈 건데 얘 밑넓이는 쉬워요. 2하고 4잖아요. 그러면 삼각형 넓이가 2하고 4니까 거기다 2분의 1까지 곱하면 4가 되는 거고요. 높이는요 이미 2였습니다. 여기 2라고 잡았으니까 이렇게. 그럼 이 밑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느냐? 삼각형 GDB. 삼각형 GDB가 들어가서 구하셔야 돼. 왜냐? 정육면체는 공식이 있어요. 하지만 직육면체는 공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원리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럼 GDB를 한번 넓이 구해보기 위해서 저 입체에 껴있는 GDB를 똑바로 앉혀보도록 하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양쪽에 똑같이 그려주시면은 얘가 GDB가 되는 것이고요. DB의 길이는 DBDB 이거잖아? 근데 2하고 2하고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2루트 2가 되겠네요. DB는 2루트 2다. 그러면 GB의 길이 한번 구해볼까요? 이등변 삼각형일 텐데 2하고 4니까 루트 16 더하기 4. 그러면 루트 20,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얘는 2루트 5다. 그럼 이쪽도 그렇겠죠? 2루트 5 똑같습니다. 양쪽은 똑같이 2루트 5인 이등변 삼각형이 될 텐데 그럴 때 넓이, 그게 밑넓이니까 밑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따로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2 루트 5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등변 삼각형은 넓이를 구할 때 반을 가르잖아? 반을 갈라서 구하면 되겠지. 반을 갈라서 얘가 루트 2. 그럼 얘가 이제 20에서 2를 빼니까 18. 거기다가 루트 씌우니까 3 루트 2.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럼 그래, 밑넓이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하면은 밑넓이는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2 루트 2, 높이는 3 루트 2 이렇게 돼서 루트 2 루트 2가 2랑 없어지겠네요. 밑넓이가 얼마다? 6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서 여기에 있는 GBD라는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가 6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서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얘는 3분의 1, 3분의 1 똑같으니까 없어지고요. 6x가 뭐야 이거 진짜야? 레알? 4, 2, 8. 아, x는 그러면은 3분의 4다. 이런 식으로 유도해서 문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부피로 왔습니다. 이거의 뿔의 부피와 이거의 뿔의 부피는 같다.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x의 값을 구하시면 되고요. 자, 저때 x의 요 길이는 3분의 4 cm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유도해보면은 중요하니까 외워주시고요. 이게 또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딱 바로 나올 수도 있는데, 문제에서 468에서 한 모서리의 길이가 12라고 했다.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정육면체예요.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요 길이에요. 그럼 공식 알고 있죠? 네, 공식은 뭐다? 한 모서리 길이를 루트 3으로 나누어준다. 이렇게 12를 나눠준다. 루트 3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되고요. 그럼 답은 4 루트 3이거든? 그쵸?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